안녕하세요. 별아 인사하고. 안녕하세요. <laughs> 별아가 건조칩을 잘 먹어서 이번에는 건조칩 이제 종류별로 다 시켜봤는데 너무 조그만하고 목에 넘어가면 걸릴 만한 거는 빼고 주문을 했어요. 그리고 1월 1일부터 제가 주문한 건조칩 가격이 오르기도 해서 좀 슬퍼요. 감귤, 딸기, 파인애플, 멜론, 바나나, 배. 총 6개를 주문했는데 별아가 뭘 잘 먹을지 모르겠으니까 일단은 하나만 뜯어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하나만 뜯어볼까? 아, 다 뜯으면 안 돼. 다 뜯으면 다 먹을 수가 없어. 알겠지? 유통기한은 내년 11월 21일까지 정말 넉넉한 편이에요. <laughs> 천천히 먹어도 되겠다, 별아야. 뭐 먼저 먹을래? 골라보세요.
아, 안 먹어본 거라서 파인애플 먼저 먹을 거야? 요거 요거?
오, 짜자잔, 파인애플 칩 먹어보세요. 엄마도 하나만 먹어봐야겠다. 빽! 부숴버렸네. 부러진다 맞지? 새콤달콤. 새콤달콤해. 어때? 너무 큰가 보다. 아, 싫어, 싫어, 자자자. 작은 거, 작은 거, 작은 거. 한 번에 다 넣으면 안 돼. 조금씩, 조금씩. 앙 해 먹어, 앙. 배. 배칩이야? 어, 뭐지? 잘라. 조금씩 먹어, 별아야. <laughs> 냉큼 가져가 버리네. 맛있었어? 조금씩 먹어. 목에 자꾸 걸리네. 두 개네. 하나 떼줘. 아자. 바나나. 던져버리네. 바나나. 바나나는 사르르 녹진 않네. 주세요. 앙. 어?
딸기칩이에요. 메론이야. 아이고, 미안. 아. <laughs> 하나 꺼내봐. 아, 별아가. 아이고, 잘했네. 감귤은 이렇게 생겼어요. 감귤 먹어보세요. 아, 먹어봐.
목이 안 물렸다.
뭐야? 별아 먹어봐. 어이? 별 맘에 안 들어? 이거 별아가 먹던 귤인데 귤? <laughs> 귤은 별로야?
이건 안 먹었다 오늘. 집에
귤은 이렇게 생겼네.
할아버지 먹을까?
별로 그렇게 맛이 없다.
할아버지 먹을까?